조직문화와 안전문화의 차이점. 조직문화는 조직 내부의 가치관, 태도, 행동양식 등을 포함하는 것을 말합니다. 조직 내부 구조와 상호작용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며 조직의 특성을 대표합니다. 조직문화는 동기부여, 소속감, 작업 만족도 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긍정적인 조직문화는 직원들이 더 열정적으로 일하게 하고 서로 협력하게 만듭니다. 반면 부정적인 조직문화는 직원들의 스트레스와 불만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안전문화는 조직 내에서 안전에 대한 인식과 관련된 가치관, 행동양식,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안전문화가 정착되어 있을수록 사고나 상처를 예방할 수 있으며 조직 구성원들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안전문화는 직원들이 안전규정을 철저히 준수하고 위험 상황에서 적절히 대처할 수 있도록 상호호혜적입니다. 반면 안전문화가 약한 조직은 사고 발생률이 높아지고 직원들의 불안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조직문화와 안전문화의 차이는 주로 목표와 중점이 다른 것으로 설명됩니다. 조직문화는 전반적인 조직의 운영을 지배하고 안전문화는 조직 운영에서 구성원들의 안전에 초점을 맞추어 보호합니다. 안전문화가 확립된 조직에서는 구성원들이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조직문화와 안전문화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조직 내부의 환경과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여러분이 속한 조직의 문화와 안전에 대한 문화는 어떠한가요?